네, 지금 낚시 관련해가지고 자유 게시판에 터졌어요. 막 뭐라 했는데 사실 정작으로 문제가 되는 부분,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실험을 마쳤습니다. 오해하고 있던 부분이랑 이제 바뀌어지는 부분이랑 다 패치가 일어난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컨텐츠에 대한 추가 안내, 고레벨 지역에서 낚시를 하면 생활 컨디션이 너무 많이 사용되는 부분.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되면 굳이 내가 높은 데서 사냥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상어를 낚으면 컨디션이 40인가 빠진다고 하는데 현재 낚시를 할 수 있는 생활 컨디션은 낚시 숙련도를 얻는 만큼 감소합니다. 그리고 낚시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 낚시를 할 수 있는 컨디션이 상승을 합니다. 그러니까 홍물 레벨이랑 똑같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이 컨디션이 상승합니다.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요거는 이 관련 내용이 아니라 제가 실험을 함에 있어서 좀 부탁을 드릴 게 있네요. 그리고 낚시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 낚시를 할 수 있는 생활 컨디션이 상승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 홍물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내가 얻을 수 있는 경험치 총량이 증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낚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낚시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내 컨디션을 더 많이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저렙 때 지금 높은 레벨의 몬스터를 원래는 못 잡잖아요. 근데 낚시는 낚싯대가 고등급이 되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레벨이 낮을 때 경험치가 많이 들어오게 되면 컨디션이 훅 깎이게 됩니다. 근데 그런 거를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너무 낮은 낚시 레벨로 고레벨 낚시터에 가게 되면 생활 컨디션이 적어 낚시를 많이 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희귀나 영웅 물고기를 낚게 되면 낚시 숙련도량이 최대 100배까지 늘어나게 되며 이에 맞춰서 좋은 아이템을 획득할 확률도 같이 높아지며 생활 컨디션 소모량도 증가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고레벨 낚시터에 갔을 때 낚시를 많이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등급에 따라 소모되는 컨디션 양이 증가하는 정도를 조절하여 낚시 횟수가 너무 줄지 않도록 개선 예정입니다. 지금을 말하는 거를 보면요, 등급에 따라 컨디션 양을 조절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현상은 고치지 않겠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한 대로. 그러니까 내가 낚시 레벨이 낮을 때는 고레벨 낚시터에 가서 컨디션이 훅 빠지는 거에 대한 거는 말이 없습니다. 여전히 남아있을 확률이 좀 있어요. 적당한 데서 레벨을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고레벨 낚시터로 가라 라는 말인지, 아니면 이것까지 같이 패치를 해줄 건지 좀 고민이 되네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나와보고 사람들이 해보면 알거든요. 패치가 돼도 낮은 낚시 레벨로 고강하에 빛나는 영웅 낚싯대로 낚시를 하게 되면 똑같이 컨디션이 저는 따를 것 같거든요. 그에 대한 언급이 없으니까.
낚시의 등급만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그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높은 곳을 고레벨 낚시터로 가서 등급이 낮은 물고기를 낚아도 레벨 낮은 낚시 레벨이 낮은 단계에서는 그게 엄청나게 컨디션이 많이 깎일 수 있거든요. 경험치를 많이 주니까. 그리고 고레벨 낚시터가 저레벨 낚시터에 비해 아이템 획득 효율이 낮다라고 느끼시는 부분에 대한 안내. 고레벨 낚시터가 저레벨 낚시터에 비해서 좋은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합니다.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거예요. 고레벨 낚시터에서는 좋은 게 나와. 근데 몇 번 낚시를 못하잖아? 그러면 몇 번 낚시 못할 때 내가 확률상으로 실패를 당하면 저레벨보다 훨씬 안 좋은 거야. 그리고 특업에 붙은 경증이나 추가 경증이 아닌 기본 경증이라서 컨디션도 뭐, 아니요, 그건 상관이 없어요. 호구몽님 방금 실험을 했었는데 그것도 언급을 해드릴게요. 해당 현상에 대해 좋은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증가하는 것보다 아이템이 더 많이 나오도록 개선하려고 합니다. 낚시는 좀 성급하게 좀 낸 게 있네요. 실험을 안 해봤다는 건데. 피드백이 얘들이 왜 실험을 안 해보지? 낚싯대 등급에 따른 입장과 10강 이상의 낚싯대 생활 컨디션 소모에 대한 안내, 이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는 제가 실험을 해보고 영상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즉슨 뭐냐면, 원래는 우리가 이제 도살이라든지 수호령을 잉어를 끼면 컨디션이 더 빨리 따르지 않잖아요. 성장의 수호령이 있으면 컨디션이 더 빨리 따르지 않습니다. 장비를 끼게 되면 경험치를 더 많이 얻는 거지, 추가적으로. 컨디션이 그 추가된 경험치에 의해서 더 빨리 따르지가 않아요. 근데 낚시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지금 이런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10강 이상으로 되게 되면 특수 옵션이 발동이 됩니다. 이 낚시 경험치 획득량 증가로 인해서 컨디션이 더 빨리 딸라요. 그러면 낚시로 얻을 수 있는 경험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차피 컨디션이 똑같이 빠르게 따르게 되면 우리가 그러니까 시간을 줄이는 거지 이걸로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빛나는 영웅 낚싯대를 하시더라도 8강에서 멈추셔야 돼요. 멈추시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실제로 진짜 그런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 들고 있으면 장비 못 바꿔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추가 이런 말이 없어. 도살 같은 경우나 화중 같은 경우에도 그 관련해서 추가 전투 경험치 획득량 증가 이런 게 없습니다. 요거 지금 120 컨디션일 때 한번 일반 낚싯대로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강으로 경험치 옵션이 없는.
가도록 할게요. 고급이 컨디션이 얼마가 딸렸나? 1.7이 딸랐습니다. 1.7. 1.7이 딸랐고요. 그리고 희귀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3.2가 딸랐습니다. 와, 컨디션 빡세게 빠지네. 많이 하지 못하거든요. 야, 컨디션 따르는 게 겁이 납니다. 겁이 나. 그리고 컨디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었습니다. 일반. 2. 이거는 차이가 없는데요, 여러분들. 차이가 없는데. 그리고 지금부터 <laughs> 잠시만요. 등목어 64132. 64132. 64132. 나머지는 똑같아요. 요 고급 똑같았었거든요. 컨디션 차이 따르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9.9. 얼마 달랐죠? 1.6. 똑같아. 똑같아요. 여러분들, 컨디션이 더 소모가 된다라는 건 강화에 따라서 컨디션이 소모가 된다는 건 구라예요. 네, 이 옵션이 발동이 돼가지고 컨디션이 더 많이 따른다는 거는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루머였어요. 그냥 루머고, 낚싯대 등급이 높으면 컨디션이 더 빨리 따른다. 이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10강 이상의 생활 컨디션 소모, 이것도 아무런 상관이 없었어요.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있는데, 낚시 숙련도에 의해서 낚시 기술에 대한 경험치가 올라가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컨디션이 따르는 거지, 낚시 경험치 획득량에 따라서 내가 컨디션이 따르는 게 아닙니다. 옵션에 보면 낚시 경험치 증가고, 이거에 대해서 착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낚시 경험치 획득량은 보시면 상관이 없습니다. 낚시 경험치 획득량은 홍물 레벨에 관련되는 능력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낚시 컨디션, 생활 컨디션이랑은 상관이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그냥 루머였어요. 루머. 제가 실험을 해보고 영상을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했습니다. 영상으로 올라갈 때는 첨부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지금 그게 나와 있거든요. 전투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전투 경험치에 따라 전투 컨디션 양이 감소를 하며 좋은 소량을 얻게 되면 소모되는 전투 컨디션 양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낚시를 통해 획득하는 낚시 숙련도에 따라 생활 컨디션 양이 감소하며 낚시 경험치에 따라서 생활 컨디션이 감소하는 게 아닙니다. 좋은 낚싯대를 얻게 되면 이때 소모되는 컨디션 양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낚싯대 등급이 높을수록 많은 낚시를 할 수가 있다. 근데 이게 그 게시판에는 등급이 높으면 오히려 컨디션이 많이 따른다. 이게 아니라 등급이 높으니까 높은 사냥터를 가게 돼가지고 컨디션이 많이 따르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낚싯대 등급으로 실험을 해본 게 아닙니다. 루머였어요. 낚시를 통해 얻는 경험치 증가는 생활 컨디션 소모와는 연관이 없는 점 안내드립니다. 제가 실험을 해봤습니다. 제가 실험을 해보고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영웅 낚싯대 기준으로 해서 8강이랑 11강이랑 해가지고 컨디션 소모가 차이가 없었습니다. 해신의 축복 버프 사용 시 컨디션 소모량 안내. 요거는 제가 실험을 했었는데 조금 애매한 부분 0.1 낮은 수치라 가지고 확인을 하기가 조금 힘들긴 했습니다. 화중의 축복과 마찬가지로 낚시 숙련도 증가는 컨디션 감소에 영향을 받지 않아야 하나 일부 영향을 주는 부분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다라는 말은 뭐냐면 방금 또 제가 부탁을 드려서 확인을 했는데 지금은 100에서 120 컨디션 녹이시면 안 돼요. 이 보너스에 의해서 컨디션 소모가 더 많이 돼. 보너스에 의해서 더 많이 되고 지금 낚시를 하시면 손해가 있습니다. 아까 그거를 감안하고 또 저한테 실험을 맡겨주신 분들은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7월 2일 임시점검 내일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과 상세 일정은 내일 오전 중 공지사항을 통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을 준비를 하여 함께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요거는 컨디션 영역 줄 거예요. 그냥 딱 봐도 해도 뭐 보석 좀 주고 이렇게 하겠죠. 왜냐하면 뺀 사람이 있고 안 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초기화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뺀 사람이 워낙 유리하니까. 생활 컨디션 부족 안내. 낚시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생활 컨디션 양도 점차 증가하게 돼서 더 많은 낚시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지금은 모든 유저분들이 낚시 레벨이 낮기에 생활 컨디션 물약을 지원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동 낚시 성공 확률이랑 낚시 실패 시 컨디션 소모 안내. 낚시 실패하면 나 컨디션 소모 안 되던데. 생활 컨디션은 감소되지 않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낚시 기술보다 조금 낮은 사냥터에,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는 게 좋다. 낚시 기술과 집중력에 대한 추가 안내. 낚시 기술이 높으면, 낚시 기술이 높고 해당 지역의 낚시일지 등급이 높으면, 요거는 또 특이하네요. 이 낚시일지 등급을 높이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더 높아진다라는 것 같습니다. 공원도부터 하라라는 말인 것 같고요.
초대형 물고기를 얻을 확률이 증가합니다. 즉 더 좋은 낚싯대로 같은 지역에서 낚시를 많이 할수록 큰 물고기를 낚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낚시 집중력은 낚시찌 속도 있잖아요. 그거로 높은 단계의 낚시터에서 사냥할 경우에, 낚시할 경우에 유용하게 적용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낚시에 관련 아이템 증가에 따른 가방 슬롯 추가 안내. 이거는 해줘야 돼. 왜냐하면 낚시 아이템이 많아져가지고 지금 개수 자체가 엄청 모자라. 엄청 모자라요. 그리고 낚시 관련 개발 중인 사항 안내. 물고기 크기를 도감에 표시해주는, 그러니까 <laughs> 실제 낚시를 하게 되면 내가 몇 센치 잡았다 요런 게 또 낚시꾼들에게는 또 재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이벤트나 문파에서 낚시 이벤트를 개최하는 거 요런 식으로 한다고 하네요. 차라리 지역 점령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있잖아. 지역 점령전은 센 문파가 먹는 거잖아. 그러면 이벤트를 통해서 뭐 1주간에 4주 중에 뭐 두 번째 주는 물고기를 가장 큰 사람을 낚은 사람이 이제 지역 거기 문파 버프를 받고 이런 식으로 바꿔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는 안 해주겠죠. 그냥 저의 의견입니다. 어찌됐든 요렇게 버그가 있었던 부분은 낚시 숙련도에 관련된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낚싯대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10강이랑 그거는 제가 실험을 마쳤고요. 그에 관련된 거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알려드리는 내용도 있고 조금 피드백이 들어간 내용도 있고요. 요런 거는 빨리빨리 패치되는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버그 같은 경우에는 질타 받아야 되고요.